셋, 둘, 하나, 컷. 녹화는 끝났어. 여전히 모든 게 순조로워. 간단히 말해서 내가 들고 있는 이 테이프에 담긴 건 놀라울 정도로 무거운 거야. 안에 뭐가 담겼는지 맞춰볼래? 괜찮으니까 당신이 생각할 수 있는 가장 말도 안 되는 답을 골라봐. 현대적 사유로 보자면... 그래, 모든 게 발전하고 있잖아. 수많은 내용을 데이터 형태로 보존할 수 있지. 전자유사용으로 찍는 거야. 이게 과거에 손으로 쓰는 것보다 훨씬 편리하니까. 녹화 데이터는 문제 없어. 포인터, 당신 부분에 지금 보충할 거 있어? 아니면 나중에 다시 얘기할까?
난 됐어. 이어질 내용은 네 몫의 일이니까. 재료 관련 물건은 내가 도와줄 수가 없잖아.
하지만 그 많은 시간을 들여 주문을 옮겨 적는 걸 도왔으니 당연히 여기 기록에 나와야지. 우리는 팀이잖아. 누구도 빠질 수 없어. 안 그래?
응.
다들 의견이 없으면 이제 복귀하는 시간을 가질게. 개인적으로는 공개 반성의 시간이라고 부르고 싶지만. 나와 포인터는 예전에 플레세츠크 발사기지에서 전송 주문에 관한 걸 연구했어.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단계적 목표는 전송 주문으로 우주정거장과 우주선의 물자를 수송하는 것이고, 최종 목적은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생명체가 사용 가능한 우주공간 내에서의 초장거리 원격 전송을 실현하는 거지. 프로젝트는 차근차근 진행되었어. 안 좋은 소식이 전해지기 전까지. 계획이 변동되어 플레세츠크 발사기지의 대다수 연구 프로젝트가 강제로 중단됐다는 소식 말이야.
다행히 나쁜 소식 뒤에 좋은 소식이 뒤따라왔어. 만약에 측정기를 발사해 폭풍우 전에 우주 데이터를 얻는 임무를 받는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연구할 수 있는 거야. 심지어 폭풍우 문제를 해결하는 데 힘을 보탤 수도 있고. 우리는 몇 가지 사소한 문제만 해결하면 됐어. 인력, 에너지, 그리고 개인의 결심. 인력과 에너지 문제는 이미 해결된 상태네. 모두의 협조에 감사하는 바야. 특히 우리 어린 우주비행사에게 감사해. 계획은 아주 간단해. 키페리나가 우주에 진입한 후 지정 좌표에 도착해 측정기를 던지고 위치를 바로잡은 다음 귀향을 외치면 되지. 키페리나의 마도술은 혹시 모를 질식이나 고온에 견딜 수 있게 지켜줄 거야. 마지막 단계에서 키페리나가 전송 플로피 디스크를 활성화하고 지상에서 대기 중인 우리도 마찬가지로 플로피 디스크를 활성화한다. 짜란! 모두가 순조롭게 극지방 안에 있는 플레세츠크 기지로 돌아오면 무사히 성공! 물론 이건 이상적인 상황일 경우야. 현재까지 아직 해결 못한 문제가 산더미라서. 그중 가장 큰 문제는 전송 플로피 디스크가 원거리에서 정확한 위치 측정이 어렵다는 건데, 이것 때문에 우리가 반복해서 여러 번 테스트를 진행했거든. 그런데 모두가 알다시피 마지막 테스트 결과가 좋지 않았지. 지금 내가 구체적인 실패 원인을 찾고 있어. 하지만 이론적으로 이건 실험 중 불가피한 작은 사고에 불과한데.
히사베스, 실패의 교훈을 얻으려고 하는 거면 문제를 회피하지 말아야지.
알았어, 알았어. 그건 일주일 전에 했던 테스트인데. 평소와 다를 게 없었어. 우리가 플로피 디스크를 약간 개량할 수 있긴 해도 지능을 가진 생명체가 테스트를 수행해야 했지. 이번에도 내가 할게.
진심이에요? 위험성이나 임무의 가치를 고려한다면 내가...
내가 만든 걸 나조차 못 쓰면서 어떻게 남한테 뻔뻔하게 테스트를 맡겨? 왜, 뭘 기다리는 건데? 아, 이따가 안전구역으로 물러날 때 연구실 격리문 가동하는 거 잊지 마.
어제 키페리나 양이 비바리움의 물고기한테 먹이를 주러 와서 이번 일을 물어봤거든요. 이제 본인 마도술을 어느 정도 컨트롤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키페리나 양이 당신을 지켜주면 더 안전할 거예요. 같은 팀원이니까 같이 위험을 분담해야죠. 안 그래요?
방금 훈련 끝났어요. 아직 안 늦었죠? 히사베스 씨.
마지막에 실험 사고가 나긴 했는데 아무도 안 다쳤어. 윈드송의 마도술 교육이 효과 있었던 거지. 키페리나도 좋은 학생이고. 위치 측정 범위의 파동이 너무 커. 이 문제는 확실히 좀 까다롭네. 의무실에 며칠 누워있으면서 우리도 교훈을 얻었어. 만약 최악의 돌발 상황이 생긴다면 남은 사람이 처리할 수 있게 뭐라도 남겨야 한다. 어... 유업 같은 거. 이게 전자유서를 남기는 이유야.
이호, 포인터가 말한 교훈이란 건 그 일을 얘기하는 게 아닐 텐데.
다시 강조하는데 실험에선 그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해. 나랑 윈드송 씨가 자료를 얻으러 돌아간 사이에 너희가 실려갔어. 그리고 그 철수 연기 신청서까지. 너무 어이가 없었지.
우리에게 시간이 없다는 걸 알잖아. 폭풍 후 긴급대처 방안은 이미 가동된 거 아니야? 하지만 좋게 생각하면 시간이 대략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 있지. 솔루션을 최적화해서 플로피 디스크를 개선할 수 있어. 남은 석 달.
됐어, 실비.
계획의 진행에 의문이 생긴 거라면 모두 앉아서 토론을 해보죠. 혹시 좋은 생각이 있으면 얼른 모두에게 얘기를...
당장 계획을 중단해야 한다는 게 내 생각이에요.
어째서? 아직은 포기할 때가 아닌데.
네, 이건... 이건 너무 갑작스럽네요, 포인터 씨. 그 실험 사고도 그렇게 심각한 게 아니었는데.
석 달 남았어. 근데 우리가 고작 얻은 건 한 번의 사고지. 다들 계속 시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성공률이 아주 높다고 여기는 건 알아. 하지만 그것도 다 그저 예측에 불과하잖아. 눈앞의 생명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
포인터, 우리 성공률이 얼마나 될 것 같아?
이론상 칠십 퍼센트지만 내가 봤을 때 거의 백 퍼센트야.
어, 네가 이럴 필요는 없어, 포인터.
난 정도를 알아. 어떻게 해야 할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지. 원래 무조건 성공하는 시도 같은 건 없는 법이야. 난 당신들이 이렇게 위험한 모험을 하는 건 절대 동의할 수 없어.
그렇지만 원래 무조건 성공하는 시도 같은 건 없는 걸. 아무도 시도하지 않으면 영원히 결과를 알 수 없고.
하지만 계획이 반드시 성공할 거란 건 누가 보장하고 실패의 결과는 누가 감당하지? 의무실에 몇 달 몇 년을 누워있는 게 아니라 사라진 도시와 사람들을 우린 이미 너무 많이 봤어. 더는 계속할 수 없어. 다들 아직도 모르겠어?
도무지 모르겠어. 대체 뭐가 문제야? 당신 말이 맞아. 희생이 일상화될 수는 없어. 살아있어야 이 연구의 존속을 보장할 수 있으니까. 위험한 상황에서도 당신은 살아남을 거야. 당신이 이 이야기를 보관해줬으면 좋겠어. 자.
데이터 카드는 안 받을 거야. 철수 연기 신청서도 제출하지 않을 거고. 너희가 목숨을 버리는 일은 돕지 않아. 난 계획에서 빠지겠어.
별과 우주, 그리고 환호성을 맞이하세요.
숨 참아요. 별들이여. 나쁜 결정을 내리지 마세요. 모두를 위해 부디 들어주세요.
이 특별한 멜
형태, 공, 숫자 사이에
전주곡이에요.
날아라, 숫자 친구들아, 황금 비율이야. 또 하나의 완벽을 향한 증명.